그런 이론이 있다는 걸 좀 아실 텐데, 유독 그 요한복음에서는 그 베드로가 항상 2인자로 나와요. 요한에 대해서 늘 이렇게 그 하위 개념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조금 진보적인 신약학자들 사이에서는 이 요한복음을 요한 공동체와 베드로 공동체 사이에서 있었던 어떤 갈등에 있어서 그 요한 공동체의 어떤 우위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썼다, 뭐 그렇게까지도 이야기하는데, 요한복음에는 항상 그런 장면들이 실제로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그 여자들이 부활의 장면을 경험하고 와서 제자들에게 이야기했을 때 제자들이 이제 그 부활의 현장으로 달려가는데 베드로만 꼭 이렇게 뒤에 처져 갖고 늦게 왔다, 뭐 이런 표현들. 그래서 베드로가 항상 좀 그런 모습들이 나와요. 그래서 베드로가 수제자인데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누가 주님을 배신하고 팔 것입니까? 이 질문을 못하고 예수님 품에 안겨있던 요한에게 물어보죠. 야, 네가 예수님께 물어봐라. 그래서 예수님 품에 안겨있던 요한이 베드로의 그 질문을 받아서 예수님께 다시 여쭤봅니다. 그때 그 요한이 예수님 품에 있었다. 예, 품에. 그러니까 유대인들 그 이 만찬 자리, 식사 자리에서 서로 이렇게 비스듬히 누워갖고 서로가 서로에게 이렇게 기대서 식사를 하죠. 그러니까 요한이 예수님 품에 이렇게 기대어 있었다는 얘기죠. 어떤 학자들은 또 그 장면 갖고 예수님하고 요한하고 뭐 동성애 사이였다, 뭐 그런 그 망측한 주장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 유대인의 일반적인 식사 관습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제자 중에서 예수님 품에 기대서 식사할 수 있는 제자는 요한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때 이 품에 기대어 있다는 요 단어들, 요 뉘앙스들이 사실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그 예수님과 하나님 사이에 서로 마주보고 있었다라는 것과 같은 그 단어들이에요. 그래서 요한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이 서로 마주보는 그 관계들을 이제 자기와 예수님과의 관계에 이렇게 그 적용을 해서 자신이 예수님과 서로 마주보는 품 안에 있는, 그래서 얼마나 친밀하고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는 사이인가, 이제 그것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교회에 대해서 많은 그 정의를 할 수 있고 접근을 할 수 있지만은, 제가 볼 때 이 짧은 시간 안에 특별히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의 상당수가 이제 그 아직 크지 않은, 작은 규모의 또 적은 규모의 교회를 현재 섬기고 계시고 또 대체적으로 그런 교회를 지향하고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삶의 정황에 비추어서 말씀을 드릴 때 교회라고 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얼굴과 얼굴을 서로 마주보는 사이로서의 공동체가 아니겠느냐, 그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우리 현대 교회는 애석하게도 교회 안에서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렇죠? 우리 현대 교회는 대개 이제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뒤통수를 거의 교회 가서 뒤통수만 실컷 보다가 오죠. 아니면 이제 옆통수는 <laughs> 보기가 좀 어렵지만 어쨌든 우리 현대교회는 그 옆통수끼리 교제하고 오든지 남의 뒤통수만 실제 실컷 경험하고 오는 교회이지 서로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는, 그러니까 저희 뭐 출판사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저희 출판사에서 미로슬라프 볼프의 그 삼위일체와 교회에서라는 책이 한 두 달 전에 나왔는데 그 책에서 사실은 볼프가 계속 이야기하는 게 그거죠. 교회가 뭐냐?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관계성이 이 땅에 구현된 것이 교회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 사이에 어떤 그 높고 낮음의 이 서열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 땅에 구현된 교회도 서열의 차이가 있으면 안 된다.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나 어떤 기능이나 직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본질적으로 권능이나 서열의 차이는 있으면 안 된다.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교회라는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 존재의 바탕들, 그 관계성들이 이 역사성 안에 구현된 것이다. 그 신학적으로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카톨릭 교회를 비판한, 카톨릭 교회는 아주 이 하이어라키가, 이 계급 질서가 굉장히 강한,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결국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교회라고 하는 것은 요한복음적인 차원에서 봤을 때 교인들 상호 간에, 목사와 교인들 간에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고 존재하는 공동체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은 뒤통수나 옆통수를 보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다. 제가 간단하게 이제 조금 저희 교회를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교회의 최근에 이제 제 페이스북 활동을 보고 저 인간이 페이스북에서 이야기하는 거하고 실제로 저 인간이 목회하는 <laughs> 교회하고 맞아떨어지는가, 그거를 굳이 확인하려고 주일에 이렇게 한두 분씩 방문을 하시는 분이 최근에 몇 분이 계셨어요. 그런 분들이 어제도 두 분이 왔다 가셨는데, 어제 저하고 같이 식사를 했는데 본인들의 어떤 인상 비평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놀랬다, 의외였다. 왜냐하면은 페이스북에서 제가 쓰는 글들을 봤을 때 저희 교회가 굉장히 이렇게 젊은 층 위주의 교회라고 생각을 했고, 또 하나는 굉장히 이념적으로 이렇게 경직돼 있는, 굳어 있는 그런 교회일 것이다. 그리고 예배도 어떤 면에서 좀 파격적인 그런 측면이 있을 것이다. 대개 이제 교회를 좀 바꿔야 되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목회하는 교회가 갖고 있는 그런 어떤 성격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왔는데 자기 예상이 완전히 깨졌다. 저희 교회는 사실은 크지는 않지만은 그 연령대별로 봤을 때 70대에서 10대까지가 정확하게 일자예요. 정확하게. 조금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약간 이렇게 됩니다. 약간. 우리 지금 한국 교회 그 교회 일반적인 연령대 구조가 역삼각형으로 가고 있잖아요. 심한 역삼각형, 그죠? 그러니까 50, 60대는 많아지고 70대는 많아지고 지금 젊은 층 굉장히 감소하고 있는. 네, 제가 연세대학교에서 일반 교양학부에서 전 교양 필수로 기독교학을 가르치는 김학철 교수님하고 지난주에 만나서 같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봤는데, 한국교회가 20대 중반 이하의 인구 대비 크리스찬 비율이 4%가 안 된다. 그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사실은 좀 어폐가 있는 말입니다. 실제로 교회 출석하는 비율은 한 100명당 10명에서 12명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대학에서 지금 기독교 대학, 연대, 이대, 숭실대, 그 밖에 여러 기독교 대학에서 교양 필수로 기독교학을 가르치는 분들하고 말씀을 나눠보면 거의 공통적으로 그런 수치가 나와요. 100명 중에 10명에서 한 12명이 교회를 출석하는데 심층 면접, 심층 대화를 해보면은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는 3명에서 4명. 나머지 한 7명, 8명은 예수 안 믿어요.
그 다음에 독립하면은 교회 떠날 거예요. 근데 지금은 부모와의 갈등 때문에 독립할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주일날 가서 도장은 찍어줘요. 그렇지만은 결혼과 동시에 독립하면은 교회 안 다닐 거예요. 그래서 실제 우리 그 인구 대비 크리스찬 비율이 젊은 층으로 갔을 때 한 3%에서 4% 정도. 많은 교회들이 이제 역삼각형 모양이 나오는데 저희 교회는 이렇게 완만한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그냥 아주 거칠게 이야기하면 일자고 완만한 삼각형. 그래서 나름대로 그런 면에서 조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희 오셨던 분들, 이렇게 적은 연세 분들이 오시는 게 아니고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탐방하러 오는 게 아니고 저보다 연세가 더 많으신 분들이 저놈이 말하는 거 온라인에서 얘기하는 거하고 오프라인에서 실제 삶이 어떤가 이렇게 비교를 해보려고 오셨다가 이 교회에 연세 드신 분들, 중년층들도 꽤 있다는 것에 대해서 나름대로 감명을 받았다. 저 젊은 사람들이 많다는 것에 대해서 또 좋았다. 그런 이야기를 하시고, 또 하나 이제 그 인상비평 이렇게 하시는 공통적인 이야기 중에 뭐가 있냐면은 예배가 너무 이렇게 급진적이고 너무 파격적이고 그렇지 않고 전통적인 어떤 그 이 맥락 속에서 드려지고 있다는 것이 좋았다. 그다음 설교도 이렇게 아주 과격하고 급진적인 설교가 아니라 전통적인 어떤 그런 틀을 크게 깨지 않으면서도 자기 할 말을 하는 것 같아서 좋았다. 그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교회는 큰 특징은 없습니다. 제가 이제 출판사를 하다 보니까 이진호 목사님이 그 얘기를 좀 하라고 해서 부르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이제 좀 이따 홍보 동영상 한 몇 분짜리 보여드릴게요. 그것만 보시면 아, 새물결교회는 그런 교회인가 보다, 아실 수 있을 것인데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작은 교회가 출판사를 운영하면서 어쨌든 책을 계속 내고 있다는 거, 이게 이제 하나의 특징이고요. 또 하나 저희 교회가 갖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지금 벌써 6년째 계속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1년에 한 달은 풀로 저녁에 기도회를 합니다. 1년에 한 달. 무슨 달이 될지는 몰라요. 일단 제가 이제 마음이 동하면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하나, 1년에 한 달은 완전히 풀로 저녁에 8시 30분에 시작해서 10시 30분, 11시까지 완전히 전교인들이 풀로 기도회를 하고, 매월 첫째 주일은 반드시 또 한 주를 기도회를 갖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가 이렇게 교인들이 평균적으로 서민들이 많고 또 지역이 크게 이렇게 부각되는 지역이 아닌 아주 폐쇄적이고 낙후되어 있는, 고정되어 정체되어 있는 지역에서도 그래도 꾸준히 뭔가 이렇게 살아있는 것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은 제가 봤을 때 기도에 있는 것 같아요. 계속 기도회를 하고 있다. 어쨌든 기도회를 하고 있다는 것. 그것이 이제 두 번째, 저희 교회가 갖고 있는, 저희 교회가 지향하는 하나의 특성이고요. 세 번째는 저희 교회는 주일 오후 예배가 없습니다. 주일 오후 예배가 없고, 홍보 동영상에도 이제 나올 건데, 주일 오후 예배가 없고, 주일날 이제 예배는 오전에 딱 한 번만 드리고, 두 번만 드리고, 9시 예배 한 번, 11시 예배 한 번. 9시 예배는 교사나 등등등등 해서 섬기는 사람들이, 교회를 섬기는 사람들이 9시에 나와서 예배 드리고요. 그래서 11시가 이제 소위 말하는 메인 예배인데, 그 11시 예배에 주일학교도 전부 11시에 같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교사들이 9시에 나와서 예배 드리고, 11시에 주일학교 애들이 부모님들과 함께 같이 와서 교육관에 가서 주일학교 예배 드리고, 부모님들은 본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래서 주일날 오전에 이렇게 두 번 예배 드리고요. 오후에는 예배는 없는데 완전히 다 소그룹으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매월 첫째 주일은 전 교인이 전부 다 외부에 나가서 시설이나 어디 이런 데 가서 탈북자, 군부대, 또 다문화 교회, 장애인들, 복지시설, 등등등등 가서 매월 첫째 주일은 전교인들이 다 봉사를 하고요. 첫째 주일 오후에. 둘째 주하고 넷째 주일은 저희는 이제 샘터라고 부르는데 소그룹들이 있어서 소그룹 모임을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그럼 장소는 자유입니다. 가정에서 할 수도 있고 교회에 있는 여러 가지 시설들 이용해서 할 수도 있고, 그 소그룹에서는 기본적으로 저희 출판사에서 나온 책들, 또 제가 다른 출판사지만은 제가 선정하는 책들을 가지고 기본적으로 나누도록, 토론을 하도록, 요약이라든지 토론 문제는 전부 제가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절반은 그걸 나누고 절반은 그걸 자기 삶 속에 적용해서 이제 삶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매월 셋째 주일은 저희 교회 이제 문화 모임 주간, 문화 주간이라고 그래갖고 한 16개 정도로 뭐 사진, 꽃꽂이, 뭐 축구, 뭐 자전거, 뭐 등등등등 해갖고서 이제 문화 모임으로 해서 교인들이 전부 이렇게 취미 생활을 오후에 같이 합니다. 제가 주일날 오후 예배를 없애고 주일날 오후는 그 소그룹으로 가져가게 된 가장 결정적인 동기는 1993년에, 20년 됐네요. 1993년에 제가 네덜란드에 가서 잠깐 있었는데, 그때 이제 그 유럽의 교회를 경험하고 받았던 그 몇 가지 인상들이 있었습니다. 유럽의 교회를 이렇게 보니까 주일날 예배 드리고 주일날 오후 예배 없더라고요. 수요일 예배도 없더라고요. 그냥 주일날 오후에는 교인들끼리 전부 3, 4, 5 모여서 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받았던 그 인상은, 이러니까 교회가 쇠퇴한다. 우리 한국 교회는 주일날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완전히 그냥 고갈을 시키잖아요. 그 문화에 아주 찌들어 있었는데, 저 중학교 3학년 때부터 주일학교 교사를 했는데, 그러니까 뭐 아주 주일날 새벽부터 시작해서 밤 10시, 11시까지 완전히 정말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 부어야 되는 그런 그 교회 문화 속에 젖어 있다가 가서 보니까 주일날 아침 예배 한 번 드리고 그 다음에 집에 가서 밥 먹고 오후에는 전부 나와서 공원 돌아다니면서 뭐 산책하고 커피 마시고 얘기하고 뭐 그런, 야, 이러니까 교회가 쇠퇴하지. 그런 판단을 했어요. 근데 조금 더 지나면서 보니까 그 오후 시간을 교인들끼리 삼삼오오 모여서 보내는 그 이 시간에 나누는 대화라는 것이 우리 한국 교회 교인들이 이렇게 교인들끼리 만나서 얘기 나누는 그런 세상적인 얘기들이 아니고 자신들의 크리스찬 신앙을 가지고 자신들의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기독교인답게 살아갈 것인가, 또 국가와 사회의 많은 도덕적, 윤리적 이슈들, 정치적 이슈들을 어떻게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해석을 해야 되는가, 이런 대화들을 계속 주일날 오후에 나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20년 전에 그런 경험을 통해서 나중에 담임 목사가 되면은 나도 주일날 오후 예배 다 없애버리고, 저녁 예배, 오후 예배 다 없애버리고 오후에는 이런 식으로 교회 문화를 한번 갖고 봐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이제 우리 한국 교회는 그렇잖아요. 사실은 주일날 예배 드리고 나서 저희 이제 전교인 다 공동 식사하는데, 공동 식사하고 나서 뭐 오후에는 여러분들끼리 3, 4, 5 다니면서 그 기독교적인 삶을 나누십시오. 그러면 이제 다 뭐 각기 풀풀이 흩어져서 이제 뭐 사사기 시대처럼 제 소견에 옳은 대로 해버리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아직은 뭔가 틀을 만들어 줘야 돼요. 아직은 뭔가 그 교회 리더십이 붙들고 있는 뭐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중앙에서 그렇게 하기는 하는데 어쨌든 주일날 오후에 예배는 없고 전부 소그룹으로 돌아가고 만족도가 제가 봤을 때는 꽤 높고요. 꽤 높고 참여율도 꽤 높고 저희 교회가 갖고 있는 그 특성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피라미드형으로 내려가는 그런 연령대도 있지만은 대체적으로 제가 주일날 봤을 때 전 교인의 한 80%는 주일날 뭔가 하나는 봉사를 해요. 전 교인의 80% 정도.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것이죠. 한국 교회 평균적으로 재적 숫자에 비해서 예배 참석 숫자에 비해서 봉사하는 인원이 10% 정도로 보는데 저희는 한 80% 정도. 하다못해 설거지라도 하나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누가 시키고 요구하는 건 아닌데 그런 면에서 이제 저희 교회 특징인 것 같고요. 제가 사실 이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아니고 저희 교회 소개하고 싶은 건 아니고 저도 개척을 해봤기 때문에 여기 이제 그 개척 하시는 분들, 개척 단계에 있으신 분들, 또 개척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사실은 오늘 제가 개척 경험에 대해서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이제 새물결 교회는 이런 교회, 자, 저기 최 목사님 잠깐 틀어주실 수 있나요?
네.
예. 요 홍보 동영상으로 그냥 아, 그 교회는 그런가 보다 하시고, 이건 저희가 자체적으로 만든 겁니다. 새로 등록하신 분들에게만 드리기 위해서 만든 것이고 외부에다가 이렇게 뿌리는 거는 아니에요. 외부에다 뿌리는 홍보 동영상은 아니고 저희 교회에 등록 카드를 제출하신 분들을 6주 동안 교육을 시키는데 등록하신 분들에게 6주 교육시키기 전에 이제 드리는 내부용 그 동영상입니다. 그래서 한 몇 분짜리인데 보시면은 아, 그 교회는 그런가 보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담겨 있는 것이니까 잠깐 보시면 좋겠습니다.